음.
확실히 좀 균형이 틀어지네요.
디뎠을 때요, 느낌이 조금 약간 휘청거리는 느낌이 있어요. 제가 바꾼 지금 커스텀 인솔은 얘를 이렇게 딱 디뎠을 때 얘 바깥쪽에서 이렇게 밀어주는 느낌이 좀 있어서 얘가 좀 힘을 받았었거든요. 근데 얘는 그러질 못하니까 밀리는 느낌이 약간 들어요. 제가 이제 다시 끼워야 될 것 같아요. 아까 해봤는데 끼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아, 네. 네. 네.
확실히 느낌이 달라서 그냥 별 차이 아닌 것 같은데, 이게 보면 지금 이 부분이 지금 굉장히 편편한데 여기를 이렇게 잡아달, 예, 제가 해달라고 그랬었어요.
네. 네. 부족한 부분을 다 채워주는구나.
이쪽을요. 그래서 약간 발목을 이렇게 보충을 해준 거거든요.
아, 보충이 다 돼.
그래서 굉장히 편한 것 같아요.
네네.
좀 이건
네. 아, good shot!
샷!
확실히 근데 다르긴 다르네요.
이야.
더블보기님도 이거 인솔을 하고 계시죠?
네, 저도 시다스 인솔 한지 좀 됐고요.
예.
피곤해가지고 바, 이게 뭐라 해야 될까?
발이요?
네, 발이 너무 피곤해가지고 그게 한 일 년 좀 넘었고 잘 때 한 이십, 이십, 삼십 분 정도로 좀 아, 힘들다 이러면서 잤는데 그 뒤로는 그러진 않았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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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잠을 좀 잘 때 좀 편안하게 잤어요.
쓴 지 일 년 됐는데 그간엔 벌써 한 구, 구 번 홀 정도는 피로해가지고 <laughs> 발이 이제 아프니까 이제
예, 예. 그렇죠.
음.
걸음걸이가 좀 힘들고 웬만하면 카트 타려고 하고 그랬는데
예, 예.
네.
이거 인솔을 확실히 이제 끼우고 나니까 이제 그런 피로감이 확 떨어지더라고요.
예.
오, 나이스 버디!
어, 나이스 버디!
감사합니다.
우와!
어.
<laughs> 네.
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이 인솔을 착용을 하니까 내가 특별하게 운동을 안 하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 바깥쪽에 불편감이 많이 줄어들고 안쪽에 약간의 당김 현상이 만들어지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인솔이 자연스럽게 바깥쪽에 부담을 적게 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은 제가 이제 경험을 해봐서 알 수가 있죠. 만약에 정말 인솔을 고려하는 사람들 중에서 내가 많이 만성적으로 발바닥이 아프거나 발목이 아프거나 이럴 때는 그거에 맞춰서 우리가 패딩을 하고 아치를 서포트를 해주고 하다 보면은 많이 좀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여기가 이렇게 전시대시가 좋네. 만약에 내가 이거를 안 챙겨가지고 왔었으면 여기서 즉석에서 이걸 사가지고 써도 될 것 같아요.